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맑은 소민, 고운 소민, 가수 한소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선하고 준수한 남자 가수 김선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2025년 한 해 동안 우리 노원구 어르신분들께서 다양한 일자리에서 또 많은 열정과 또 헌신해 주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오늘 또 이 성과보고회는 이 자리 그 노고를 함께 나누고 축하하는 자리로 알고 있는데요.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제가 해야 할 말을 다 하신 것 같아가지고, 네. 어쨌든 2025 노원구 어르신 일자리 성과보고회 진짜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정말 어르신들의 노고와 열정에 저도 다시 한번 감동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제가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는 정말 우리 어르신분들 없이는 못 살아요. 그래서 그대 없이는 못 살아, 나 혼자서는 못 살아, 헤어져서는 못 살아, 떠나가면 못 살아.
이 노래를 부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어르신분들 없이는 못 살아요.
아, 저는 어르신 분들을 위한 또 노래를 천년지기를 또 준비를 했어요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
건배!
건배! 청바지, 청춘은 바로 지금입니다.
어르신 여러분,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
어르신 여러분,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